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계속하여 워킹데드 시즌쓰리의 십이 화를 소개해드릴 건데요. 십이 화 시작할게요. 외출하는 릭과 미숀 그리고 칼. 가던 도중 길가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생존자가 있었지만 릭은 차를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. 좀비 세상인 만큼 아무도 믿을 수 없었죠. 셋은 일전에 머물렀던 곳에 도착해 가장 먼저 경찰서에 가 무기를 찾으려 합니다. 그런데 무기는 하나도 없었죠. 다행히 경찰이었던 릭이 일전에 총기 반출 허가를 담당하면서 어떤 곳에 총기가 반출되었는지 잘 알고 있어 그들은 급 이곳을 뜹니다. 이어 마을에 도착한 그들은 마을 입구에 트릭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는데 좀비들의 침입을 막기 위함이면 누군가 이곳에 살고 있는 것이 분명한데요. 이때 옥상에서 한 사람이 무기를 버리라며 릭 일행을 향해 총을 겨누고 그 사람은 릭팀이 필요로 하는 조총을 들고 있었죠. 쌍방은 이내 총격전이 벌어지고 칼은 솜씨를 발휘해 그 사람을 쏴버립니다. 다행히 방탄복을 입어 별로 부상을 입지 않은 그 사람이 정신을 잃고 쓰러지자 그의 가면을 벗기는 릭. 그런데 그는 릭과 일면식이 있었던 모건이었죠. 여러분들은 모건을 기억하시나요? 잊을 법도 한데요. 시즌 원에서 병원에 있던 릭이 혼수 상태에서 깨어난 뒤 가장 먼저 만난 생존자가 바로 이 모건이라는 사람입니다. 도처에 트릭을 설치한 모건, 외부인을 몹시 경계하는 것 같은데요. 방 안에는 온통 무기들로 가득했고 무기고를 방불케 하는 엄청난 양의 무기들이 눈에 보입니다. 또 한쪽 벽면에는 이상한 글자들이 가득 쓰여져 있었는데 그 중에는 드웨인이 변했다는 글씨도 써져 있었죠. 드웨인은 모건의 아들입니다. 한편 칼은 근처에서 여동생에게 유모차를 찾아주겠다며 미숀과 함께 밖으로 나옵니다. 그런데 아기 용품점이 아닌 좀비가 가득한 한 바에 와 안에 중요한 물건이 있다며 꼭 들어가야 한다 말하는 칼. 어쩔 수 없이 미숀은 칼과 함께 동행하고 천신만고 끝에 칼이 가져온 그 소중한 물건은 다름 아닌 가족 사진이었는데 칼은 나중에 여동생이 크면 엄마의 모습을 여동생에게 보여주고 싶었나 봅니다. 참 속이 깊은 칼인데요. 이와 동시에 혼수 상태에서 깨어난 모건은 갑자기 릭을 공격합니다. 혼자 중얼거리며 칼을 들고 릭을 죽이려 하는 모건. 있는 힘껏 저항해 미친 듯한 모건을 제압하는 데 성공한 릭.
그런데 총구 앞에서 두려움은커녕 오히려 릭에게 죽여달라며 절규하는 모건. 그를 의자에 묶어놓고 릭은 자신의 신분을 밝힙니다. 한편 일전에 릭이 모건에게 준 무전기를 보고 릭을 떠올리는 모건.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. 예전에 릭은 좀비가 된 아내를 죽이라며 모건에게 총 한 자루를 주고 떠났죠. 그러나 모건은 차마 그렇게 할 수 없었고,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그만 좀비가 된 아내에게 물리는 사고가 발생합니다. 눈앞에서 좀비가 돼가는 아들을 지켜보던 모건은 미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. 진심으로 모건을 릭팀에 합류시키려는 릭. 그러나 모건은 릭팀도 가보노와의 전쟁도 원치 않았고 어차피 사람은 죽게 된다며 이런 고통을 더 이상 감내하기 힘들다는 말을 합니다. 결국 릭은 필요한 무기만 챙겨 나오고 마침 임무를 완수하고 돌아온 미시온과 칼과 함께 이 모건의 기지를 떠납니다. 출발 전 칼에게 조용히 미시온에 대해 묻는 릭. 아들은 미시온이 같은 동료로 나쁜 사람이 아니라 말합니다. 감옥으로 돌아가던 중 이들은 피범벅이 된 사체를 발견하고 그것은 릭에게 도움을 요청하던 그 생존자의 사체였죠. 차를 세워 그 사람의 배낭을 실은 뒤 계속하여 출발하는 릭. 팀원들을 보호하려 릭은 외부인에 무감각해진 지 오랜데요. 시즌 쓰리의 십이 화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. 다음 화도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